창세기 십이 장 나누겠습니다. 십일 장에서는 바벨탑 이야기만 나눴었죠. 오늘은 십 장과 십일 장에 언급된 셈의 족보를 잠깐 살펴보고 십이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십 장 이십일 절에서는 셈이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에벨이 과연 누구이기에 셈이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셈에게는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라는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들들 또한 각각의 자녀들을 낳았습니다. 셈의 아들 중에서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또 에벨을 낳습니다. 이처럼 에벨은 셈의 아들들 중 한 사람이었던 아르박삿의 아들이었고, 즉 셈의 증손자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셈에 대하여 설명하기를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다 라고 말할 뿐 다른 아들이나 손자, 증손자들의 조상이다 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이것을 보면 셈의 계보에서도 선과 악의 대립이 일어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선한 계보를 남겨가시는데 인간은 그 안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깨뜨리는 선악의 대립구도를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에벨 때부터는 정신 차리고 선한 계보를 유지해 나가야 할 텐데 인간은 그럴 재주가 없었습니다. 십 장 이십오 절을 보면 에벨은 두 아들을 낳습니다. 하나의 이름은 벨렉이라 했고 그 아우의 이름을 욕단이라 했습니다. 그런데 벨렉의 때에 세상이 나뉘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벨이라는 한 핏줄에서 나온 벨렉과 욕단은 서로 다른 노선을 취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십일 장의 바벨탑 사건 이후에 나타나는 셈의 족보에서는 벨렉만 나오지 욕단이 언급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십일 장 바벨탑 이후에 기록된 셈의 족보는 인간의 타락으로 인해 하나님이 언어를 혼잡하게 하시고 사람들을 온 지면에 흩으신 후에 다시 한번 셈을 통해 남겨가시는 믿음의 계보에 대해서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셈의 다른 아들들의 이름은 언급되지 않고 에벨을 낳았던 아르박삿의 이름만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또한 십 장에서는 에벨이 벨렉과 욕단을 낳았다고 기록하지만 십일 장에서는 벨렉을 낳았다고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욕단이 에벨에게서 태어났지만 욕단으로부터 시작하는 민족이 바벨을 쌓는 민족으로 전락했기 때문에 믿음의 계보에는 속할 수 없었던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믿음의 계보에서 태어났다 하더라도 나의 조상과 내 부모가 믿음이 좋다 하더라도 그것으로 나의 구원이 보장되지 않음을 우리에게 오늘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나의 신앙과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자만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진정한 믿음의 계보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에벨은 벨렉을 낳고 벨렉은 르우를 낳고 르우는 스룩을 낳고 스룩은 드디어 우리 귀에 익숙한 나홀을 낳았습니다. 나홀은 데라를 낳고 드디어 데라는 이스라엘 민족의 아버지 아브람을 낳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은 십이 장에서 아브람을 부르셔서 이스라엘을 이루어 가시, 가시는 위대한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십 장까지는 다양한 민족들의 이야기였지요. 그런데 십이 장부터는 하나님이 셈의 계보 가운데에서 아브라함이라는 한 사람을 부르심으로써 특별한 민족을 탄생시키시는 또 한 번의 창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이스라엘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이 패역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성도를 부르셔서 그들로 하여금 교회를 이루어가게 하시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십이 장 일 절에서 아브라함에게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말씀하십니다. 당시에는 가족이나 씨족에 소속된다는 것이 그의 생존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의 생존과 안전을 보장해 주었던 그 공동체를 떠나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말씀하십니다. 예전 개역 한글 성경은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말씀하고 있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 땅은 아직 내 눈앞에 보이지 않는 땅입니다. 기약이 없는 것이지요. 그것이 어떤 곳인지 도무지 알 수 없는 미지의 땅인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생명과 안전을 책임져 주었던 그 가족 공동체라는 믿는 구석을 떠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만 의지해야 하는 그러한 상황으로 내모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교회와 성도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들의 안전과 더 나은 인간적인 삶을 보장해주는, 그리고 너희들이 그렇다고 믿는 모든 요소들을 떠나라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하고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실 하늘나라, 그 표대를 향해 달려가라는 것입니다.
십이 장 사 절에 아브라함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는 그리고 교회는 확실히 보장되어 있는 세상적인 결과를 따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존재들이 바로 교회요, 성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난 그 믿음 좋아 보이던 아브라함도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인간의 연약함을 보여줍니다. 가나안에 들어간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그 땅에 기근이 들자 아브라함은 애굽에 거류하기 위해 그리로 내려갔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원하셨던 것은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는 것이었지 기근을 피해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은 허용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은 없지 않습니까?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인간의 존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던 그 아브라함도 사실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인간이었다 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이것은 때때로 우리가 우리의 죄와 연약함으로 마음이 무너지고 또 신앙이 곤두박질 칠 때 그것으로 인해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그리고 용기를 얻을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아브람도 그랬었대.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잖아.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독자도 바치는 믿음과 순종의 사람으로 세워주셨잖아. 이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기근을 피해 애굽으로 간 것을 놓고 십이 장 십 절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애굽에 거류하려고 내려갔다는 겁니다. 거기에 정착해 살겠다는 것입니다. 거기 거류한다는 말은 십일 장 이 절에도 쓰였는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고 말이 하나였을 때에 인간들이 동방으로 옮겨 다니다가 시날 평지, 아주 좋은 땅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거기에 거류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결국 그곳에 정착해서 인간은 성읍과 바벨을 쌓게 되는 것이었죠. 여러분, 인간이 보기에 풍성하고 인간이 보기에 살기 좋은 땅은 바벨탑을 쌓아 올리기에도 좋은 땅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근이 심하고 살기 어려울 것 같이 보이는 그러한 땅이라도 하나님이 가라 하신 곳이 성도가 마땅히 가야 할 땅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가라 하신 곳으로 가지 않고 기근을 피해서, 즉 나의 인간적인 만족을 채우기 위해서 가는 길에는 참담한 결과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의 바로에게 아내를 팔아먹은 것이죠. 아내를 주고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또 낙타를 얻었으니 팔아먹은 것이 맞습니다. 물론 그 재물을 얻으려는 심사는 아니었겠지만 어찌되었건 내 목숨 지키려고 한 가문의 가장이 파렴치한 일을 저지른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라는 신랑이 성도라는 신부를 맞아들여서 그 둘이 한 몸을 이루는 이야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구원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신랑이 내 목숨 건지겠다고 신부를 버리는 일을 저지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 몸이었던 것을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결혼의 관계에서 이혼의 관계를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렀던 아브라함의 인간적인 민낯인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어떠한 도움의 요청도 받지 않으셨지만 그의 삶에 자발적이고 적극적으로 간섭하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실패와 범죄에도 불구하고 선택하신 백성이 하나님이 보여주시겠다 말씀하신 땅으로 갈 수 있도록 또다시 길을 열어주십니다. 번번이 실패하고 넘어지는 우리들이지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들이 하늘을 소망하고 아버지 나라로 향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오늘 그 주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